내릴 때는 그냥 편하게 했다가 들 때 손목을 살짝 꺾어주면서 바깥쪽으로 꺾어주면서 요 부분이 멀리 보게 만들어 놓으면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면서 3도의 수축이 들어갑니다. 그 상태에서 멀리 멀리. 승모근 의식할 필요 없어요. 어깨가 먼저 올라갑니다. 그리고 멀리 밀게 되면 승모근 하단부가 자연스럽게 같이 수축이 돼요. 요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으로 바닥까지 밀어줍니다. 그리고 몸에서 가장 멀리 긁어준다. 긁어준다 라는 느낌을 잡으시면 승모근 하단 부분이랑 어깨 제일 윗부분을 보세요. 어떻게 움직이나. 밀었죠? 그 다음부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. 멀리. 자, 저쪽으로 멀리. 저쪽으로 멀리. 손가락 아까 그 뼈로 멀리 긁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손목이 요렇게 떨어지면 안 됩니다. 항상 요렇게 돼 있어요.